<laughs> 형님, 좋은 거 들어왔는가 보네.
왜 임마 또 막 애들은 가라.
<laughs> 이 그건데 신형인 것 같은데.
이거 핫했다 이거 흰색.
이번에 빨간색이네.
안 그래도 손님들 많이 찾아왔는데 없어가지고.
그거 한번 보여줘 형님.
슬라이딩도 좀 좋고. 네가 처음에 손대면 안 되고 전문가가 만져야지.
아니. 아, 그러니까 아니 보여만 줘 형님.
니 보면 또 뭐 하잖아 니가.
내가 보면 안 해. 아, DJ.
사실 나도 처음 해보는 거야 지금.
아, 그래?
이제 막 도착했어.
그러면 형님이 날것의 느낌을 보여주면 되겠네. 자, 슬라이딩. 자, 어때 형님?
오, 느낌 좋은데? 흰색보다 나은데?
어때? 이게 7m?
오, 7m인데 안 쳐지네?
7m인데? 맞네.
오, 이게 낫네?
확실히 좋아졌네.
재질이,
7m에서 형님 그런 것도 해줘야 되는데, 뜰채에서.
절로 또 가야 되나?
그거 안 하면 검증이 안 되잖아.
아, 그치.
7m에서 이 끄트머리 드는 거 좀 쉽지 않거든.
나는 관리 안 된 사람인데 든다. 관리 안 한 사람도 들 수 있습니다, 이 정도는.
슬라이딩 느낌 어땠어요, 형님?
좋은데? 슬라이딩 느낌 좋아. 흰색보다 조금 더 나은 느낌인데?
이것도 똑같이 그건가? 밟으면 안 부서지고 이런 거.
뽀사는 지겠지만 마음 먹고 밟으면 뽀사지겠지.
<laughs> 아니, 그냥.
실수로 밟으면 안 부사져.
그러니까 실수로 이렇게 걷다가 이렇게 어찌.
아, 그 정도는 안 부사져. 업그레이드를 한 거기 때문에.
그러면 형님, 그 겁나서 지금 안 올라가 보는 거야?
<laughs> 내가 좀 무겁잖아.
부술까봐? <laughs> 피고.
장난, 뭐 이거 장난이지. 우와, 부드러운 거 봐라.
와, 이 7m잖아, 이게.
지금 7m야. 안 쳐져.
야, 이건 진짜 좋네.
가볍고 좋아 이거.
아, 왜 접는데, 이게.
아,
아, 자꾸 이 꼼수를 쓰려고 하는데, 이게.
아니
있는 그대로 딱 해야지.
이거 지금 큰일인데 이거.
이래가지고 올라갔어. 뒤꿈치 떨어졌어.
이거
뛰고 있네.
굴리고 이란다 해도 안 부서져 이거.
와, 형님.
짱짱한데.
큰 적 없어?
흔적도 없다. 와, 이거 니한테 팔아도 되겠는데 이거.
나 뜰채 있는데?
아니 흰 거다 이거. 누가 흰 거 쓰고 흰 거 좀 있으면 노래진다 이거.
아, 아직 안 놀았더라, 이게.
야, 이거 요즘 신형으로 맞춰 깔맞춤해서 뭐 센스가 없노?
<laughs>
패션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거 아니야 혹시?
아니, 근데 있는데 굳이 살 필요 없잖아.
아, 있어도 사야 돼 이거는.
그럼 뭐, 이거, 형님. 그럼 이거 얼마 해줄 거야, 이거?
아, 니한테는 그대로 33만 원. 업그레이드 된데 금액 안 올랐습니다.
밟았는데? 페이스리프트가 되는데 가격 동결.
사실상 내렸습니다 이런 말도 하고 진짜 안 올랐어요 아예 그냥. 봐, 이 카메라 들고 왼손으로도 들잖아 이봐.
맞네. 이거는 확실히 가벼워지고 짱짱해졌다. 근데 그게 있어. 이게 약간 정해진 게 있단 말이야.
또 뭐가 정해졌는데? 안 정해졌어 아직 아무것도. 금액만 정해졌습니다. 33만 원입니다.
이 약간 이 전에 정해진 게 있어.
또 뭔데?
그러니까 국룰 같은 거 있잖아. 이게. 치킨을 시켰어. 물을 안 줘.
뭐 안 주는 데 많아 요즘에.
<laughs> 그러면 치킨을 시켰어. 포장을 안 해줘. 닭만 와.
닭만 와?
봉다리에 닭만 와.
봉다리에 닭만 와?
<laughs>
그건 말이야. 우리는 케이스 드립니다.
그러니까.
포장해서 드립니다.
아, 형님.
야, <laughs> 아니 놔두는 게 새로 들어오고 있는 걸 찍고 있는데 네가 온 거잖아.
이런 거 옆에 놔둬. 와. 어쩌는데 이런 거 놔두면은. 나 할 마음도 없었는데 놔둬가지고 또.
끊고 새로 가자. 이쪽 뭐
형님 그거 알아? 내 카메라는 안 꺼져. 이것도 가격 동결인가?
이것도 똑같은데 55원 10만 6천 원이야.
이거는 망은.
9만 8천 원이고. 망도 들어있지 이번에.
아, 이거 신형망이잖아.
좋은 거 넣었어.
부드러운 거. 이렇게 사야겠네. 만약에 이제 구입하신다면. 아,
이래 사면 되게 좋죠. 티타늄 망이니까. 이렇게 사면 이 성능이 최고로 발휘되는, 딱 최고지.
요렇게 사야겠네. 딱 맞게.
수입품들 이거 일본 거 티타늄 망 사면 30만 원 넘어 이거 전부.
정확히 계산 좀 해줘, 이게. 사장님, 요렇게 두 개요.
네. 아이고 반갑습니다.
네.
아, 50 쓰시면 되는 갑네. 고기 큰 거 안 잡으니까. 아, 그럼.
저는 50이면 딱 돼가지고 42만 8천원이요.
네. 네.
야, 부산에서 왔는데요.
또 어디서 왔는데? 아, 그럼 거가대교비 바로 빼지.
그래도 2만원인데요. 나 집에 가야 되는데.
바로 가야 돼? 그러면 한 개씩 내야지. 그거를 내가 다 내냐고.
<laughs>
야, 야, 보기 싫다 맞지? 이 보기 싫다. 8,000 빼볼까?
8,000원 있네. 8,000 빼고
이상하다 맞지? 1,000원 더 빼자.
1,000원 더.
그래. 아, 이게 좀 싼 느낌이다.
39만 9천원.
30만 원대로 팍 내려갔네.
오케이. 나는 그러면 이렇게 살게, 형님.
그래, 니는 그렇게 사야지.
나는 이렇게 사는데 저기 서울이나 강원도 그러신 분들은 어떡하지?
맞죠? 오이 멀다. 택배로 시키십시오.
굳이 이제 행님도 볼 겸 거제도 올 겸 막 실물도 볼 겸 펴볼 겸 왔어.
아, 반갑다 진짜. 반갑습니다. 그렇지, 그렇지. 망도 꼭 사셔야 됩니까? 대만 <laughs> 사시면 안 됩니까?
아, 이거 내가 말한 거 아니고 행님 말했잖아. 근데 행님 지금 이미지로 밀고 있잖아.
완전히.
지금 그렇게 소문이 났더라고.
그렇지.
엊그저께 내가 저 포항을 갔는데, 야, 그 거제신신낚시 사장님은 이미지가 와 너무 좋던데요 하더라고.
그것도 제대로 보신 분이 포항에 살고 계시네.
그래서 내가 그분들한테 말했어. 아, 그 뜰채 좀 있으면 할 건데 아마 뜰채 사면은 뭐 줄 겁니다 이랬어.
네 채널에서 하든지 그러면.
근데 막 섣불리 내가 말을 못 하겠단 말이야.
섣불리 말했잖아 지금 계속.
아니야, 아직 확정 안 했잖아. 이렇게 해줘 이렇게 말 안 했잖아. 그거는 개수 40개 정해져 있고, 그 형님 40개 시켰으니까 이벤트 하려고 40개 시켰잖아.
개수는 말했잖아 근데 니가. 맞아. 맞아 맞아. 팔라고 40개 시킨 거지.
그러니까 이벤트로 팔라고.
이벤트 할 생각이 없던 거야 이거는. 네이버 톡톡 들어가서 보여줄까? 문의 오신 분이 얼마나 많이 계시는지요.
문의 왜 이게?
흰색 그 줌 뜰채 언제 들어오냐고 써보고 싶다고.
아, 언제 들어오냐고.
그럼 내가 업그레이드 돼서 들어올 거니까 좀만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했어.
그게 바로 오늘이잖아.
오늘 들어왔어.
톡톡 답도 행님이 했잖아.
그렇지.
그러면 행님이 이거 마무리 좀 해줘.
남자니까 또 사람 좋으니까 재고 이런 거 안 합니다 우리는.
그치? 정해줘 형님.
뜰채망 싼 거 2만 원이거든. 25,000원이야. 그것 값 받고 드리겠습니다.
그럼 이거 25,000원 정도?
그래, 그럼 35만 5천원 아닙니까?
35만 5천원? 4,000원 정도는 더 쓸 수 있잖아.
뭐 해. 뭐 어차피 뭐 4천 더 남으면 뭐 할 거야.
<laughs> 35만 할까?
해.
그러면 약간 이 느낌 나네. 뜰채를 사시면 티탄 프레임 망을 드려요.
그렇지.
요렇게 두 개 해가지고 35만원 땅땅. 자, 요렇게 5m, 6m, 7m 변신되는
마스터 플렉스 신형 뜰채.
신형 뜰채랑 레인보우 티탄 프레임이랑.
어차피 할 거면 55 제일 비싼 걸로 해주면 안 돼? 다 찍을 건데 그래.
아, 그럴까? 아, 형님 근데 말 나온 김에 궁금한 게 있는데 가격이 달라.
그래. 아니 궁금하지만이.
이거는 98,000원이고 이거는 106,000원이잖아.
그런 거 추적기 안 합니다. 다 35만 원.
오케이, 35만원.